반갑습니다. 한국AI투자센터 박태훈 전문가입니다. 아, 금일 시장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전날 대비해서 일 점 삼 포인트 어, 상승한 이천칠백오십구 점 이 포인트로 마감을 해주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전날 대비 어, 오 점 일오 포인트 어, 상승한 구백오십이 점 사칠 포인트로 어, 이제 장을 이렇게 어, 좀 마감해 주었습니다. 아, 코스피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보합권에서 이렇게 어, 마감이 되는 느낌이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어, 영 점 오사 퍼센트 어, 상승 마감 이렇게 해주는 어, 모습이었습니다. 어, 딱 봐도 이제 뭐 코스닥이랑 어, 코스피랑 좀 대비되는 어, 지수의 흐름 양상들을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렇다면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어, 어떤 어, 투자자들의 매동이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어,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외인 기관이 순매수세로 이렇게 시장을 좀 주도해주는 느낌이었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개인, 어, 외국인이 어, 순매수세로 이렇게 전환을 해주면서 코스피 지수를 좀 이끌어가는 어, 느낌이었습니다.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전날 장 막판 어, 외인들의 어, 물량들이 좀 들어오는 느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시초에 어, 좀 강한 상승폭으로 좀 출발을 해줬으나 어, 이내 어, 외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터져주면서 순매도세로 전환하고 박스권에서 좀 횡보하는 흐름을 좀 나타내줬는데요. 어, 이내 좀 이제 외인, 어, 외인들과 어, 기, 개인들이 어, 좀 매수세를 높여주면서 어, 좀 상승을 어, 이렇게 이끌어 줬으나 어, 끝내 좀 이제 추가 상승폭은 좀 제한되는 느낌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전날 같은 경우 어, 개인들이 순매수세로 좀 시장을 이어가는 흐름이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전날 좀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자면 비교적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어, 흘러가는 반면에 어, 금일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어, 큰 폭으로 이렇게 변동성을 좀 나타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들 자체를 한번 체크해 보자면 어, 이제 전날 어, 미, 미증시의 영향도 좀 다분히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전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원자재 어, 선물 지수가 어, 급격하게 좀 가파르게 상승세를 보여주었으나 이제 나스닥 어, 지수 같은 경우도 시초에 좀 상승폭을 어, 키워줬으나 어, 이내 다시 어, 조금 눌리, 눌렸지만 어, 다시 한번 투자자들의 투심이 완화되고서 어, 그렇게 다시 상방으로 좀 이어가는 어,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금일 어, 좀 국내 증시도 어, 이런 방향성들의 흐름이 있지 않았나 어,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일단 뭐 아시아 전반적인 증시 또한 어, 이제 항생 증시를 어, 제외한 이제 중화권 증시, 뭐 일본 지수라든지 어, 큰 폭의 변동성을 나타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전반적인 아시아 증세가 조금 어, 혼조세로 어, 지수 어, 변동성을 좀 나타내줬다, 어, 이렇게 좀 풀이가 될 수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금일 어, 좀 체크가 되었던 어, 그런 종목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 자, 그럼 어, 어떤 종목을 어, 살펴볼 거냐, 이제 무림, 어, 무림 에스피 어, 금일 어, 상한가를 어, 기록해주기도 했죠. 이제 금일 좀 이제 급격한 어, 수급폭을 받고 이렇게 상한가로 바로 달성해준 아, 무림 에스피를 좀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간단하게 어, 금일 좀 이제 제지주가 어, 좀 가파르게 시초에 상승세를 타, 상승세에 탄력을 받은 이유는 이제 바로 이제 원자재, 어, 원자재 가격폭 상승 때문에 어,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어, 인플레에 따른 우려를 어, 인플레에 따른 이제 경기 침체 우려에 따라서 어, 굉장히 어, 원자재 가격 급등에 대한 어, 그런 문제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종이 원료까지 어, 쓰이는 이제 펄프 가격이 최근에 또 급등세를 보이면서 이제 지난해 유월 이후 어, 이제 국제 펄프 가격이 완만한 좀 하락세를 보이다 올 들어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하면서 어, 이제 러우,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어, 침공이 두 달 가까이 이제 진행되는 동안 이제 백십 달러까지나 폭등을 좀 해줬고, 인플레이션 상황이 맞물리면서 이제 글로벌, 어, 생활용품, 어, 기업들이 제품 가격을 인상하면서 좀 제지 관련 주들, 어, 관련 기업들이 좀 상승 탄력을, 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무림 에스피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이제 무림그룹 계열의 뭐 백상지, 뭐 씨씨피, 아트지, 뭐 기타 특수지 등 이제 인쇄용지 전문 생산 업체입니다. 이제 특히 뭐 카나, 카탈로그나 이제 뭐 화장품 케이스 이렇게 사용되는 씨피지의 시장 점유율이 매우 높으면서 코스피 상장 업체인 이제 무림페이퍼, 어, 무림페이퍼의 최대 어, 주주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좀, 어, 가볍게 기업의 이제 기본적 분석을, 어, 여기서 좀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기술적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금일, 어, 무림 에스피 어, 삼 분봉 시점으로 한번, 어, 체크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시초에 초기에 좀 가파른, 어, 상승세를 좀 나타내 줬습니다. 어, 약 한 삼 점 칠 퍼센트, 어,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탄력 구간에서, 어, 거래량은 좀 이제 의미 있는 거래량은 들어오지 않지만 시초에 급격한, 어, 상승 체크 포인트로, 어, 볼린저 밴드 상단, 어, 윗부분에서 이렇게, 어, 조금 지지 구간을 이렇게 유지해주다, 어, 가파르게 거래량이 계속 점차적으로 증가하면서, 어, 이제 삼천육백육십 원까지 이렇게, 어, 띄워줬죠. 그 이후로 거래량이, 어, 급격하게, 어, 상승폭이 나와주면서, 어, 이내, 어, 직전 거래량을 이렇게 돌파하지 못하면서 삼천팔백 원, 어, 삼천구백 원 이 흐름으로서, 어, 계속 지지 구간을 이렇게 유지하다, 어, 점점 거래량이 계속 상승하면서 어, 마지막에 큰 폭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어, 기록해준 흐름입니다. 어, 이내 어, 계속 볼린저 밴드 상단 이상, 어, 상단 이상으로 계속 이렇게 지지 구간을 유지해주다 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탈하고서 어, 이내 어, 물량이 어, 계속 어, 출회가 되는 어, 흐름들을 보여줬죠. 뭐 거래량 또한 어, 이렇게 지속적으로 직전 거래량을 넘지 못하면서 어, 추세는 어, 점점 기울고 아, 이렇게 뭐 삼천구백삼십오 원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한번 이제 일봉상으로 넘어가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한눈에 보시더라도 외국인의 순매수 어, 매집한 흔적들이 어, 계속 어, 나타나고 있고, 뭐 기관 같은 경우 기관은 좀 약간 그렇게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실리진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어, 이제 금일 어, 최대 거래대금을 좀 어, 터치해주면서 어, 이렇게 급격한 어, 상한가까지 도달 이후 어, 윗꼬리를 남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무림 에스피 같은 경우 어, 충분히 뭐 일봉상 어, 이렇게 체크를 해, 해보게 되면 이날이죠. 이날 어, 유월 십사일, 유월 십사일 같은 경우도 이제 거래대금 어, 이제 오백억 원, 오백억 원 이상, 이상 실려주고 어, 이렇게 밑꼬리를 남겨주는 특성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내 어, 지속적인 좀 우상향을 보여주다 어, 이제 최고점 어, 사천삼백 원 부근을 찍어주고서 이렇게 어, 이탈하고 어, 추세가 하향 전환하면서 어, 이렇게 간혹가다 윗꼬리 매물대를 한번 남겨주고 또 최저점 이제 이천육백 원, 어, 이 부근 지지선 부근으로 다시 추세 박스권을 행보하는 흐름으로 또다시 윗꼬리를 남겨주는 이런 특성들을 좀 잘 나타내고 있죠. 어, 이후 어, 이렇게 가볍게 국제 펄프 어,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어, 거래대금 이제 약 천억 원 가량 실려주면서 이렇게 밑꼬리를 달아주었습니다. 어, 이 부분 한번 살펴볼 때 일단 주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어, 이내 약 한 사천 원, 어, 사천 원, 어, 매물대 돌파 시도가 있었으나 직전 거래량 대비는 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천 원 부근, 어, 사천 원 부근 매물대를 좀 터치해주는 그런 구간까지는 어, 직전 거래량을 좀 넘어주지 못하는 모습으로서 이렇게, 어, 좀 어, 상한가를 유지하지 못했다. 어, 이런 흐름들을 좀 체크해 볼 수 있는데요. 어, 근데 어, 제일 여기서 중요해, 중요하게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이 간혹 이렇게 어, 거래량이 좀 터져주는 흐름에서 윗꼬리 어, 이렇게 매물들이 좀 나와주는 어, 흐름이었습니다. 이, 마-, 이 매물대를 한번 체크해 볼 때는 어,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매집을 한 시점으로서 어, 일단 어, 물량 테스트, 어, 물량 테스트라고 한번 해볼 수 있고, 이 직전까지 도달하기 위한, 어, 그런 상승 물량, 어, 좀 체크를, 어, 한번 해본 거라고 이렇게 풀이가 될 수 있죠. 어, 일단 금일 같은 경우 사천 원 부근까지 좀 지켜주었다면 어, 나름 그래도 이제 주가 어, 상승에 대한 어, 부분들은 조금 어, 더 좀 확률적으로 어, 그렇게 좀 높게 어, 평가할 수 있었다, 이렇게 체크를 해보, 해볼 수 있었습니다. 뭐 일단 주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주봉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금일 금주까지는 이제 사천 원 구간을 유지해 주느냐, 어 그리고 이제 직전 어 거래대금 사만 케이 어 포인트를 좀 유지해 줄 수 있냐, 어 이 흐름들을 좀 자, 잘 체크해 봐야 될 것으로 어 좀 풀이가 되고요. 어 일단 뭐 일봉 같은 흐름 직전 거래량 이상으로 한번 돌파 시도를 해줘야 되는데, 금일 같은 경우 이제 윗꼬리 달아주면서 슈퍼 캔들 형성해주고 이제 거래량이 어 이제 최대폭으로 어 이렇게 좀 나타나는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금일 같은 경우는 기관이 어 좀 매수를 해줬고, 어 외인들은 되려 이제 어 물량을 털고 나가줬죠. 그렇게 되면 이제 외인들의 어 매집 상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외지들의 매집 분포도가 이렇게 계속 보이고, 어 외인들이 지금 물량을 털어주고 기관이 신규 좀 입성해주면서 기관의 큰 물량 체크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개인들의 물량들이 조금 더 많이 실렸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 어, 모멘텀으로 좀 살펴볼 수 있고, 어, 이제 직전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제 유월 십일일 이렇게 똑같이 약 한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윗꼬리 남겨주고, 어, 이제 거래대금 오백억 이상 실려줬는데, 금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천억 원대가 실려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직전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약 금일 두 배 이상, 어, 거래량을 달성해 주었는데 상한가를 달성하지 못했다. 이 부분은 이제 외인들이 매집 후에, 어, 물량들을 좀 털어줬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일어날 구간이, 어, 좀 가능성이 높다, 어, 뜻이겠죠. 어, 일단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어, 윗꼬리 매물대를 한번 체크해 봤을 때, 어, 일단 적정, 어, 주가는 조금 유지해주면서 마무리되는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음날, 어, 좀 모멘텀을 체크해 봐야 될 것으로, 어, 판단이 되는데, 어, 이제 이후, 어, 직전 거래량을 달성하지 못하고 이제, 어, 사천 원 부근, 어, 부근 흑, 어, 매물대를 이제 돌파해주지 못하고, 어, 이제 한 삼천칠백 원, 어, 이 지지선 구간으로서, 어, 좀 횡보하는 흐름들을 나타내줄 수 있는데, 삼천칠백 원 부근을 이탈할 시에는, 어, 일단 급격한 또 실망 매물들이, 어, 낙폭 물량이 출회하면서, 어, 점점 추세가 다시 한번 꺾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 좀 염두에 두시면서, 어, 좀 단기적인 접근 방향성으로 한번 지켜보는 것이 좀 좋아 보일 것으로 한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뭐 주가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주봉 같은 경우도 어, 뭐 거래량 자체가 어, 이날 어, 십이월, 이십 년 십이월 어, 주봉 어, 거래량이 어, 상당히 많이 터졌는데 그 다음 주 거래량이 그 직전 거래량을 어, 충분히 돌파하지 못하고 이내 상승 시도는 해줬으나 좀 다시 물량들이 출회하면서 어, 뭐 삼천 원 부근대 뭐 물량들을 어, 지지를 해주고 삼천 원에서 삼천이백 원 이 부분에 어, 박스권 행보를 어, 계속 해주다가 어, 이내 다시 직전 거래량을 돌파해주면서 큰 폭의 어, 윗꼬리 남겨주고 어, 사천 원 선에서 마무리를 했다. 그렇다면 어, 제가 말씀드린 부분 사천 원 이 부근을 돌파해주지 못한다면 어, 추가적인 어, 상방은 조금 어려울 것으로 어, 보고 있으나 어, 주 주봉까지는 한번 사천 원을 도달해주는지 한번 어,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삼천칠백 원 부근대, 삼천칠백 원에서 어, 삼천칠백육십 원 이 사이 부근대 어, 매물을 좀 유지해주는지 한번 어, 체크를 해보시면서 좀 단기적인 어, 접근의 방향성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효율적인 방법으로 어, 투자를 좀 이어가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무림 에스피 종목 리뷰는 마치도록 하고, 또 내일 시황의 브리핑 제대로 이어가면서 어, 내일 하루 또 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